이천삼 년 미국의 경제 전문지 포브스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유대인이 설립했거나 경영하고 있는 유대계 기업이 미국 내 삼십 대 기업 중 무려 열두 개나 된다. 각종 제조업은 물론 금융과 정보통신, 문화에 이르기까지 미국에서 유대인의 손이 닿지 않는 분야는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세계 경제의 중심 미국을 움직이는 유대인의 힘. 이러한 배경에서 유대인들은 특히 금융업에서 두각을 나타내왔다. 세계 금융의 중심인 월스트리트는 유대인이 만들었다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니다. 미국의 한 유력 경제 전문지의 조사에 따르면 월스트리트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스물다섯 명 가운데 유대인은 무려 열 명. 이 같은 상황은 유대인들의 역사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 떠돌이 삶에 익숙했던 유대인들은 자신의 재산을 부피가 작으면서도 가치가 높은 보석으로 지녔다. 그런 유대인들이 하나둘씩 모여들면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다이아몬드 거리이다. 이천 개가 넘는 이 거리의 가게 가운데 열의 여덟은 유대인 소유인데 가족이 함께 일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뉴욕의 다이아몬드 거래인 클럽은 이천여 명의 회원을 두고 있는데 그 가운데 구십 퍼센트 이상이 유대인이다. 전 세계에 걸쳐 있는 이른바 유대 네트워크는 다이아몬드 산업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나라를 잃어버린 이후 전 세계로 흩어졌지만 유대인들은 오히려 어떤 민족보다 강한 결속력으로 맺어져 있다.